얘들아 안녕? 영우쌤이야. 어, 이제 사이트가 좀 많이 바뀌었지, 그지? 어, 이제 와이에듀라고 하는 그런 사이트인데 여기에서 제가 강의를 업로드를 할 거야. 내가 업로드를 할 건데 두 가지를 내가 설명을 해줄게. 잘 봐. 나의 계획을 일단은 내가 말씀드릴게. 잘 보자. 일단 봐. 수능과 관련되는 카테고리가 있고 내신과 관련되는 카테고리가 있어. 이거는 일단 자료를 일단은 차치하고 영상과 관련되는 거다. 영상이다. 내 영상이야. 그럼 수능에서는 꼭 필수적으로 내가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찍고 있는 게 일 번, 첫 번째는 이건 개념이라고 하는 카테고리야. 여기에 들어가면 문법 개념 끝이라고 있거든. 문법 개념 끝이야. 요거는 필수야, 필수. 문법이지. 개념에 대해서 다 잡아줄게요. 그래서 이거는 필수다. 꼭 교재 구매, 교재 구매하시고 제 강의를 들으시면 문법은 완전히 뿌리 뽑을 겁니다. 그래서 모의고사와 관련되어서도 아마 성적이 많이 달라질 수 있어. 애들이 등급이 낮은 애들 있잖아. 그 보통 삼, 사 등급? 삼, 사 등급 학생들 같은 경우가 거의 고정 등급이지. 거기서 안 올라가잖아. 왜 안 올라갈까? 앞부분에서 날아가면 안 올라가. 그러니까 문법에서 날아가지, 날아가면은 올라갈 수가 없어. 네가 아무리 문학이나 문법, 뭐 독서나 이런 것들 또 틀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문법에서 튼튼하게 해놓으면 훨씬 더, 더 등급이 많이 올라갈 수 있어. <laughs> 네가 해야 되는 그 노력 비해서. 그러니까 어, 문학이든 독서든 네가 노력을 엄청나게 할 거 아니야 지금. 아니야? <laughs> 많이 할 거 아니야. 근데 그 노력을 문법의 노력으로 좀 가면 성적이 금방 바뀐다니까. 진짜야. 오케이? 근데 이거는 뭐 독서나 이런 것들은 네가 노력을 한다라고 해서 가시적으로 빨리빨리 올라가고 그러지는 않거든요. 그치? 그래서 이거는 어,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지름길이야. 지름길. 그래서 꼭 좀 들어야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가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건 간영우 스킬 강의야. 스킬. 간영우 스킬이야. 근데 이거를 내가 설명을 해줄게. 이거 요 두 가지만 들어도 충분히 가능해. 내, 내 생각은 그렇거든. 내 생각은. 요 두 가지가 필수다. 이 필수. 근데 간영우 스킬은 있지. 어떤 강의라냐. 어떤 강의냐면 어, 요번 일단은 시기는 겨울방학 때 준비하고 있는 거고, 어, 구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구성이 고 일, 고이, 고삼 지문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지문들이 장르별로 지문들이 있겠지. 쪼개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현대시가 있을 거 아니야. 현대시. 예를 들면 이런 거야. 현, 고전시가, 있겠지. 문학이겠지. 그 다음에 독서 영역도 쪼개질 수 있겠지. 인문사회 예술, 과학기술 이렇게. 이렇게 장르별로 쪼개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현대시 파트다 라고 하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한 두 세트, 두 세트. 그 다음에 고이도 한 두 세트, 고삼도 한 두 세트 요렇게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기초적인, 기초적인 거부터 해가지고 현대시 파트를 들어간다라고 해서 기초적인 거부터 해가지고 요번 시간에는 한 세 세트 정도 하고 일 강에는, 그 다음에 다음 강의에는 좀 수준이 좀 더 올라가가지고 고삼까지 가보자 라는 거지. 그러면 효과가 좋은 게, 효과가 좋은 게 장르별로 생각, 과정, 길, 올바른 길, 효율적인 길. 이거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 저는 저렇게 생각해야 돼, 이거는 이 선택지는 이것만 확인하면 되겠지. 그리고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야 될까라고 하는 게 있지. 그러니까 스킬적인 거, 이거 방법적인 것을 내가 알려줄 거야. 장르별로. 되나? 좋은 점은, 좋은 점이 효과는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따라올 수 있어. 그걸 메꿔지는 부분이 많이 생길 거야. 아, 그러니까 그전에는 그, 그, 그전에는 이런 거지. 그전에는, 그전에는 맞히기는 맞췄어. 근데 맞히기 그 문제 맞췄는데 좀 애매한 구간에서 좀 맞췄다면 이제는 올라가서 확신의 구간으로 가서 맞히는 거지. 근데 이러한 문제가 꽤 많아야 그래야 정답을 딱 찍고 바로 넘어갈 수 있거든. 그러면 시간에서 훨씬 더 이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야. 이 번 선택지가 정답이야. 나는 그렇거든. 나는 이 번이 확실해. 찍고 넘어간다고. 맞고 시간까지 이득을 얻어야 독서에서 이제 많이 할애를 하면서 천천히 풀어도 갈 수 있는 거거든. 독서가 어렵잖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꽤 많아야 된다고. 그래서 디테일한 부분에서 메꿔야 돼. 수준별로 올라갈 거야. 요게 첫 번째 효과이고, 두 번째 효과 같은 경우는 이런 것도 있어. 수평적인 과정에서의 변화도 생겨. 즉, 봐. 고삼 같은 경우는 있잖아. 고삼 같은 경우는 아, 이렇게 한번 가볼까? 첫 번째, 수준별 차이를 알 수 있겠지. 그지? 이거 수직적으로. 그럼 수평적으로 한번 가볼래? 수평적 같은 경우는 고삼을 한번 볼래? 고삼에선, 고삼에서는 있지. 유월달, 구월달 수능 이 변화를 알 수 있어.
이 변화를 알 수 있어. 그 느낌이 있어. 그럼 이걸 두 세트잖아. 어떤 애는 세 세트가 있, 있기도 하고 어떤 애는 두 세트 있기도 하고 막 그래. 그러면 예를 들면은 여기에 있는 현대시, 그다음에 수능에는 어떻게 나왔다라고 하는 수평적인 관점에서의 변화, 추이를 알 수 있죠. 수직적, 수평적. 그지? 그래서 장르별로 전부 다 어, 설명을 할 거야. 괜찮은 강의겠지. 그래서 내가 뭐라고? 요 강의 있지. 이 강의 같은 경우는 전형 영역인 거잖아. 근데 문법은 없지. 문법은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거든. 아, 여기에도 문법은 있어요. 문법은 있어. 있어. 문법 영역으로 했어. 고일 삼, 이천이십삼 년에서 괜찮은 문제들. 고이, 고삼 수능까지. 고삼 평가원에 있는 문제들. 최신 것만. 과거 거 없다. 전부 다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에만 있는 거. 이천이십삼 년에 있는 나와 있는 기출문제들만 모아놓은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 문법에 대한 문제풀이 중심으로도 갈 수도 있어. 그 영역, 요, 요 순차적으로 들어갔었을 때, 요 파트에 들어가면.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요 두 가지를 듣기만 하면 삼월 모의고사는 커버가 될 거야. 진짜 커버가 돼. 어. 그래서 이거는 필수야. 그럼 수능에서는 그러면 이게 쌤 이게 답니까? 아, 그 다음에는 카테고리가 특강이라고 있거든. 특강, 특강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어. 일단 내가 장황하게 내가 설명을 다 하고 그러진 않을게. 요번, 요번에서 이제 너희들이 핵심적으로 들어야 되는 거 그런 것들을 내가 뽑아서 내가 설명을 해줄게. 내가 또 중간중간마다 또 많이 올릴 거니까. 특강 같은 경우에서는 두 가지를 내가 준비를 했거든. 특강 이거 좀 지우고, 특강은 일. 먼저 현대시 특강을 준비했어. 일. 현대시. 이. 너희가 고전 때문에 힘들 거거든. 고전시가. 근데 요거는 주제별이야. 얘들 둘 다 주제별이야. 주제별로 내가 묶었어. 그 고전시 같은 경우는 시기별로 묶을 수도 있거든. 뭐 고대부터 해가지고 뭐 향가 나오고 고려가요 나오고 뭐 시조 나오고 뭐 시기별로 묶어도 괜찮기는 한데, 근데 시기별로 묶어버리면 주제가 중구난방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 머릿속에 단순화가 안 돼요. 시기별로만 있는 거지. 그거는 약간 배경 지식적인 거지. 그러니까 이 작품은 고려시대 고려가요다. 그거 알면 뭐해. 의미가 없단 말이야. 실질적으로 시험에 중요한 것은 뭔데? 그 작품을 해석하고 주제, 그지? 요, 요런 게 중요한 거잖아. 그래서 쌤도 고민을 많이 했었을 때 주제별로 묶는 게 가장 좋아. 요, 요, 요런 주제별로 특강이 있어. 근데 요거는 얘 같은 경우는 약간 어디에 효과가 좋냐면 내신의 효과가 좋아. 즉 이거는 컨셉은 내신 외부 지문 대비하는 거야. 외부 지문 때문에 많이 힘들잖아. 이거 가지고 웬만하면 커버가 다 돼. 내신 신경 써야 되니까. 되겠지? 그러면 실질적으로 좀 보면 삼월 모의고사를 대비하기 위한 또는 유월 모의고사든 뭐 어떤 모의고사를 대비하기 위한 일단은 시작점이 되는 것은 이거다. 이 두 가지 강의다. 이건 필수다. 그 다음에 내신과 관련되는 것들은 일단 요거. 요것도 일단은 필수적인 부분이기는 합니다. 근데 요거는 좀 찾아서 들으셔도 돼요. 이건 좀 가볍게 들었으면 좋겠어. 요거는. 요거는 좀 무겁게 복습도 좀 많이 하시고 그렇게 가셔야 돼. 그렇게 되고 내신 같은 경우는 어, 쌤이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 나도 내신은 말이야, 일단 내가 다 찍을 수는 없잖아. 모든 그 강좌를 맞잖아. 모든 출판사를 내가 다 찍을 수는 없잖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좀 거두절미하고 딱 얘기 말씀드릴게요. 거두절미하고 그냥 내가 이것저것 다 때려치우고 딱 말씀드릴게. 주문식 강의 제공이야. 그러니까 포인트가 되는 거는 주문을 하시면 제가 강의를 제공해 드립니다. 내가 찍어서. 그러면 이런 거죠. 그럼 주문을 어디서 하느냐? 문의하세요. 그러니까 식당이라고 생각하면 돼. 맛집이야, 맛집. 강의 맛집이야. 문의 게시판 있죠. 문의 게시판에 시험 범위를 뭔가 적는다든가, 뭐 출판사를 적는, 적어서 시험 범위와 관련되는 거, 뭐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주문을 하세요. 너희들이 나한테. 예? 그럼 내가 거기에 맞춰가지고 내가 강의를 제공해 준다니까. 근데 이거는 무료는 아니야. 무료는 아니고 나 또한 노력과 시간과 연구해야 되는 거, 이런 것들 뭐 저런 것들 다 포함한 아주 소중한, 어? 난 너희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면서 내가 강의를 촬영할 거기 때문에 엄청 비싸고 그런 것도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냥 한 강의당 보통 예를 들면은 이런 거야. 예를 한번 좀 들어볼게. 예시까지 들어줄게. 선생님, 저는 문의 게시판에 이렇게 올라온 거야. 선생님 게시판, 어, 예를 들어서 저는 미래엔 문학에 미래엔 문학에 자세하게 적어주면 좋아. 뭐 일 다시 일, 뭐 일, 일, 일 다시 일, 어, 뭐 있을까? 배를 매며, 배를 매며, 아니면 그냥 배를 매며라고 적기만 적어도 돼. 상관없어. 등등등. 선생님 이게 좀 들어가요. 이렇게 가잖아. 어? 근데 이런 거 있잖아. 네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뭐 주문해도 되겠지만 네가 필요한 강의만 주문해도 되는 거잖아. 아니면 선생님 요번에 저 학교쌤 프린트가 들어가는데 외부 지문이 들어가는데 외부 지문 이거 시험에 낸대요. 외부 지문 제목이 뭐 누항사래요. 아니면은 뭐 상춘곡이래요. 그 프린트가 있어요. 선생님 여기에서는 선생님이 봤었을 때 출제자 관점에서 적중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해줄 수 있다니까. 시험 범위만 나한테 달라니까. 나 적중률이 높아요. 답을 적중시킨다니까 진짜나. 맞아. 서울대 애들도 그래. 요번에 내가 얘기를 했죠. A 고등학교에 서울대생이 네 명 갔거든. A 고등학교에 서울대생이 네 명 갔어 이번에. 그 중에 세 명이 세 명이 내 제자야. 근데 그 세 명 중에 한 명이 서울대 의대야. 어? 서울대 의대는 내 수업 듣고 객관식을 한 문제 틀린 적이 없는 애야. 근데 걔는 원래 잘했던 애기도 한데 나머지 두 명 같은 경우는 원래 못했던 애야. 내 수업을 계속 들어나가면서 계속 올라가가지고 서울대 간 거야. 걔들이 직접 나한테 얘기를 했다니까. 같이 밥 먹으면서. 그러니까 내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원래부터 얘들이 똑똑하기도 하고 집중력도 높고 했지. 하지만 거기에 발맞춰가지고 나 또한 신경 쓰면서 했단 말이지. 개인별로 맞춰가지고 진짜 열심히 하면 되거든. 올라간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결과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본론 돌아와서 저 또한 예, 저 또한 신경을 많이 쓰도록 할 거고, 어? 최대한 결과에 대한 것들은 일 등급을 목표로 내가 강의를 할 거야. 일 등급을 목표로 강의를 할 거야. 그러니까 재미있고 재미없고가 이 차이가 아니야. 재미있는 수업을 원한다라고 하면, 재미를 일 차적으로 목적으로 둔다라고 하면 딴 데 가셔야 돼. 나는 본질에 충실하고 싶어요. 성적이 나와야 돼. 성적이. 그러니까 지겹든 안 지겹든 상관이 없어요. 성적만 나오면 돼요. 만약 성적이 안 나왔어. 오지도 마. 나한테 오지 말라니까. 성적이 나왔어. 그러면 좀 쓰더라도, 좀 듣기가 좀 쓰고 좀, 좀, 좀 그렇더라도 성적만 나오면 되는 거야. 우리는 무조건 성적을 위해서 만난 거야. 그거 하나밖에 없어. 맞잖아, 그지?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전부 다 부차적인 거거든. 그래서 쌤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것에 대해서 야, 쌤이 업로드 시킬게, 그럼 나 업로드 했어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결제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강의 같은 경우는 뭐 보통 한 시간 정도겠지. 학습 활동까지 전부 다 할 거거든. 그러니까 배를 매매와 관련되는 거 있을 거 아니야. 학습 활동, 본문 학습 활동까지 뭐 이렇게 들어갈 거야. 그럼 만약에 한 오십 분 정도 나왔다 라고 하면 뭐 해봤자 몇 천 원일 거야. 뭐 한, 뭐 한, 뭐 한 이천 원, 삼천 원? 모르겠어. 아직까지 정확한 건 아닌데 하여튼 몇 천 원 단위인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굉장히 큰 부담을 지우고 싶은 생각은 없어.
어? 알겠지? 왜냐면 어, 그전에는 메가스터디 같은 경우는 패스라고 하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는 너희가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내가 솔직히 물어봅시다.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해가지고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하는데 네가 이, 뭐 모든 사람 강의를 다 듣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야. 솔직히 네가 뽑아서 들, 듣잖아. 맞잖아, 그죠? 뽑아서 듣는 거에 비하면 굉장히 좀 가격이 좀 센 편이지. 어떻게 보면 마케팅 강의를 좋아해요. 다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봐봐. 다 들을 수가 있냐고. 아니잖아. 어? 그렇잖아, 그지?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본다면 실질적으로 본다면 차라리 네가 필요한 강의, 나한테 진짜 필요한 강의를 딱딱딱 해가지고 내가 제공을 해가지고 거기에 최소한의 금액으로 해가지고 네가 결제를 해서 하면 훨씬 더 가성비가 더 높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 거란 말이지, 나는. 네, 그렇게 갈 거고. 쌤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너희가 어, 자료나 이런 것들 있지. 자료, 자료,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료, 그치? 자료 같은 경우는 음, 그 사이트 와이에듀 사이트에 보면 교재가 있거든. 그 교재, 이 자료는 교재를 구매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는 게 좋아. 이 교재는 기출문제야. 알겠지? 기출문제를 해가지고 풀어보면 돼. 예. 어쨌든 최대한 쌤 그러면 교재를 다 풀었는데 쌤 이거, 이것과 관련된 뭐 한 칠십 문제 팔십 문제 문제를 다 풀었는데 쌤 문제는 더 주실 수 있나요? 그러면 내가 문의 게시판에 올리세요. 문의 게시판에 올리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한 몇 문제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어 뭐 일 등급 자료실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 그지? 일 등급 자료실 가가지고 일 등급 자료실 그 사이트 한번 봐봐. 일 등급 자료실 여기에 가면 한 문제당 얼마 안 해. 다른 사이트보다 훨씬 더 싸. 알겠지? 그래, 그렇게 해가지고 쌤은 목표는 이렇게 생각하자. 요거 이해되겠지? 됐지? 그리고 그리고 좀 주의할 점이 있어. 주의할 점은 뭐냐면 좀 미리 좀 올려줘. 주문을 하는데 있잖아. 이런 거 있잖아. 시험 기간이 됐어. <laughs> 시험 기간이 임박했어. 쌤 뭐뭐 올려주세요. 주문서가 미친 시 막 이렇게 막, 막 와. 주문서가 식당인데. 근데 나는 알바를 돌릴 수가 없잖아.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뭐 음식을 제공하는 것은 너희들이 원하는 바는 아니잖아. 여기 왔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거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나, 내가 요리사잖아. 응? 백종원이잖아 내가. 그러니까 단순하게 내가 나, 내, 나만의 요리를 만들어야 되는 거 맞잖아. 그러니까 너희들 입장 바꿔 생각해보라고. 특정 기간에 주문서가 미친이 밀려왔어. 그러면 나 어떻게 해? 그죠? 그러니까 너희도 미리미리 좀, 응? 미리미리 좀 주문을 넣어놨으면 좋겠다. 그래야 내가 이제 찍어서 올리지.
알겠지? 그래서 나중에 쌤, 아, 나 이거는 제가 못 찍겠다, 어, 미안하다 라고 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 있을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주셔가지고 주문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일 등급 자료실이나 이런 것들까지도 이용을 좀 하고, 일단 기본적으로는 교재다. 음, 교재를 해야 문제가 푸는 느낌이 있을 거야. 요렇게 강의를 시스템은 요렇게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갈 거야. 어, 하다가도 모르는 거 있으면 나한테 여기 큐 앤 에이나 아니면 문의 게시판을 이용하면은 내가 친절히 답변해 주는 걸로 그렇게 하고, 강의는 여기서 이제 계속 더 많아지기는 할 거야. 더 많아지기는 할 거거든. 그, 그 찍을 때 내가 수시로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내가 올리도록 할 테니까, 어, 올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올해 같은 경우는 정말 너희들 학생들 어, 등급 좀 진짜 많이 좀 오를 수 있게끔 나 또한 신경도 많이 쓰고 정말 성적만 보자. 어, 성적만 보자. 진짜 진짜 내 성적 많이 올려주도록 많이 할 테니까 잘 이용을 하시면, 뭐 전체를 나를 따라오라는 건 아니고 너희들이 필요한 부분, 그 필요한 강의, 어, 이런 거 있지. 그런 것들을 나한테 좀 하, 하면 내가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게 딱딱딱 제공해 주는 거 그렇게 가도록 할 테니까 맞춤식인 거지. 오케이? 그렇게 가도록 합시다. 잘 결과 잘 내봅시다. 여기까지 갈게요.